자 차량이 대기장소에 가면 차단기가 열립니다. 그리고 차가 세워지면 초가 세워지고 초에 따른 금액이 나타납니다. 이쪽에도 초가 나옵니다. 두 번째 칸도 초가 나오고 금액이 나옵니다. 세 번째 칸까지 초가 나오고 금액이 나옵니다. 자 차량이 여기 있다고 치면 더 이상 만차가 됐기 때문에 문이 열리지 않습니다. 남은 자리도 빵으로 되어 있습니다. 차가 한 자리 비면 차가 올 경우에 문이 열립니다. 남은 자리는 하나가 있습니다. 자, 이제 어플에서 내가 만약에 1번을 예약을 하면 예약하기 버튼이 예약 취소로 바뀌고 그 자리에 차가 들어오면 부저가 울립니다. 이 부분에 차가 올라와도 부저가 울리지 않습니다 만약에 다 예약을 해 버리면 이쪽 칸에 올라오는 차들은 다 부저가 울립니다 예약 취소를 하면 차를 올려도 부저가 울리지 않고 정상적으로 작동이 됩니다